과연 자, 오, 물었다. 아유, 오, 와, 두 마리가 물었어. 와, 산맥이 두 마리가 물었어. 역시. 야, 최고다, 최고. 와, 아니, 산맥이 하나 하고 버들치가 물었어요. 대박. 야, 쌍거리. <laughs>
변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낚시왕 조사봉입니다. 자, 제가 오늘 여름철에 계곡들 많이 가시잖아요. 이 계곡에서 제가 낚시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과연 어떤 어복이 있을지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계곡 낚시 시작합니다. 출발! 자, 오늘 잡을 낚싯대가 이건가요?
예, 계곡 낚싯대.
아, 계곡 낚싯대?
예, 이게 만 이천 원.
두 개에 만 이천 원.
겁나게 싸.
어휴, 허벌나게 싸네요. 바늘은요?
바늘 드려요. 이 바늘은 드리는 게 아니고 이 바늘은 따로 하셔야 되고,
아, 아, 예, 예.
메기 낚시는 그냥 이 상태에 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어, 예, 예.
이걸 열고 이 바늘을 함께 드리는 바늘을 걸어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핀돌에다가. 아, 그냥 이렇게 걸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네요.
낮에 할, 낮에 할 적에는 이거를 바위 속에다가 이렇게 지렁이를 달아가지고 바위 틈에다 이렇게 밀어 넣어야 되니까 이 줄을 길게 하면은 불편해요.
바위 틈에다가. 아, 아, 짧게. 아, 그러면 이거 구멍치기네요. 계곡 구멍치기?
그렇지.
오케이.
돌틈 낚시.
돌틈 낚시. 어, 이렇게 그냥 꽂아 놓는 거예요?
그렇죠.
대박이다. 오, 거기 좋다, 거기, 거기.
심하잖아.
아, 음침하네. 아, 음침한 곳을 좋아하는 거야, 애들이. 어. 야, 여기서 물려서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자, 과연?
오.
어, 뭐야, 나뭇잎에 올라오잖아. <laughs> 아, 저기, 저기서 화장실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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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물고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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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한 번만 보여주세요. 와, 대박. 아, 이게 피레미예요? 와, 피레미가 잡혔어. 대박이다. 와, 아, 피레미 색깔 보세요. 와, 너무 이쁘죠, 피레미. 와, 와, 어, 무지개색이냐, 무지개색. 자, 피레미 한 마리. 좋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산맥이 잡으러 온 거 아니에요?
아, 뭐라도 잡으면 되지.
<laughs> 자, 과연. 뭐야? 아, 따먹었어, 따먹었어. 와, 따먹었어, 따먹었어. 따먹었다, 있다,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지.
어, 있어, 있어, 있어. 좋아. 다시 한번. 그대로 넣어놓고. 자, 일 차는 실패. 자, 걷어 올립니다. 올라다! 잡혔다! 잡혔다! 아, 잡혔다! 와, 산맥이 잡았다! 요, 신기, 신기. 대박! 여러분, 제가 산맥이를 잡았어, 산맥이를. 오, 대박! 오, 움직이는 거 봐. 꿈틀꿈틀, 꿈틀꿈틀. 좋아, 좋아, 나이스!
야, 여러분 산맥이, 와, 대박. 최고다, 최고. 들어가. 와, 또 잡았다, 또 잡았다. 야, 와, 피레미, 피레미. <laughs> 와, 최고입니다, 최고. 야, 난리 났네. 막 산메기에 피레미에 보문안문대.
목은 안 무네.
와, 대박. <laughs>
예!
잡았어, 잡았어?
왜, 왜?
와, 대박. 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뭔 일이니, 뭔 일. 피레미 봐. 와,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인정, 인정. 와. 여기다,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다 넣어놓으면, 요렇게 넣어놓으면 잡혀요. 자, 보세요. 물었어요, 물었어.
아, 움직여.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움직여, 움직여. 와, 다, 다 따, 뭐야?
다 따먹었다.
다 따먹었어. 와, 대박.
아, 물었는데.
야, 아깝네, 아깝네. 자, 메기 낚시, 메기 낚시. 오, 올라온다. 야, 대박. 어, 저렇게 쉽게 올라온다고?
오, 크다.
야, 크다. 사이즈 크다. 야, 두 가지에. 와, 사이즈 봐. 와, 엄청 크다. 와, 야, 두 가지의 놀이를 할 수가 있네요. 계곡에 와서. 와, 장난 아니다.
오, 고기 너무 이쁘게 생겼다.
그러니까 색깔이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무지개. 오, 신기하다. 자, 이렇게 깊숙한 데다가 살짝 넣으면, 자, 여기 좋다. 여기는 물을 것 같다. 산메기가 있을 것 같아. 자, 여기 과연, 자, 오, 물었다. 아유, 오, 와, 두 마리가 물었어. 와, 산메기 두 마리가 물었어. 역시. 야, 최고다, 최고. 와, 아니, 산메기 하나 하고 버들치가 물었어요. 대박. 야, 쌍거리. <laughs> 와, 여러분, 제가 쌍거리를 했어. 쌍거리. 버들치 한 마리, 산메기 하나. 오, 예. 오, 산메기. 야, 산메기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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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게 아니야. 널 죽이려고 그런 게 아니야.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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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미안해. 야, 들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산메기 도망갔어. <laughs> 야, 진짜 빠르다. 이렇게 도망간다고? 산메기 도망갔습니다. <laughs> 그래, 놔줄게. 어, <laughs> 낚시하러 와가지고 지금 계곡에서 지금 물놀이 중입니다. 물놀이 중. 여러분들, 물이 많이 불어서 많이 못 잡고 돌아갑니다. 그래서 잡은 거는 다 놔줍니다. 자, 돌아가. 저, 잘 가라. 어, 미안하다. 너 들어가. 빨리 가.
가, 집에 가. 살려줬잖아. 얼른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두 마리가 다 여기 있어. 야, 얼른 가, 얼른 가. 어, 되게 안 가네. 야, 길들여진 거야 벌써? <laughs> 자, 여러분, 계곡에 물이 많이 불어서 많이는 못 잡았는데 즐겁게 계곡 낚시하고 돌아갑니다. 와, 이게 사실은 물이 살짝 없을 때 이 고여있는 물에서 딱딱 집어넣으면 산맥이가 엄청 잘 나오거든요. 아쉽게, 아쉽게, 아주 아쉽게 계곡 낚시 마치고 돌아갑니다. 여러분, 반성의 의미로 먹으러 가시죠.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야, 고생하고 먹는 비빔국수 최고다, 최고. 얼굴이 사갔어, 사갔어. <laughs> 자, 만두도 있습니다. 아, 육수까지. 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음. 와, 진짜 맛있다. 되게 매콤하고 짤 줄 알았는데, 와, 너무 맛있다. 오, 대박.
아, 뜨거워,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음. 뜨겁다니까. 음.
아우.
어. 너무 맛있어, 진짜로. 야, 만두. 만두는 또 한 입에 들어가야 또 맛있거든요, 이게. 음. 아, 씹히는 감이, 어우. 아, 뜨거, 뜨거, 뜨거. 어우. 야, 진짜 담백하네, 맛이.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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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